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일 년 새 한우 농가가 이천 곳이 사육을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폐업을 한 거죠. 이 자영업자들도 지금 수십만 명이 폐업을 했다라는 보고를 듣게 되고 수백만 명이 실직을 한 그러한 사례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힘없는 사람들부터, 백 없는 사람들부터 몰락하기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국제정세부터 분석을 해 나가야 돼요. 급격한 금리 인상을 누가 전개했는가? 왜 미국의 연준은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이웃나라를 거지를 만들고 있었는가? 이러한 측면들을 날카롭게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고요. 이들이 목적은 무엇인가? 이들의 목적은 기축통화, 예, 기축통화 패권과 더불어서 사 차 산업 독점입니다. 그 사 차 산업 중에 핵심적인 부분이 배양육이에요. 배양육. 그래서 뭐 탄소세다 해갖고 뉴질랜드에서는 총리가 예, 결국에는 사임을 했는데, 에, 뭐 트름세다, 이 동물들의 트름세, 방귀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탄소 배출, 뭐 세금을 매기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결국에는 사임까지 가는 그러한 상황까지 갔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보면은 지금 이런 걸 읽고 있어야 돼요, 정치인들이. 아, 지금 세계가 미국이 에, 이웃나라 거지 만들기, 에, 그래서 자기들이 강달러를 계속 만들면서 이웃나라들을 거지로 만들고 있다. 에, 이러한 부분들을 날카롭게 분석해야 되고, 미국의 속셈은 기축통화 독점과 사 차 산업 독점이다. 사 차 산업에서 농촌에 에, 결국에는 유전자 조작식물, 이걸 통해서 농민들이 붕괴되고 있는 거예요. 또 에, 지금 이 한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정황 속에서 우리 정부가 우리의 이 쌀이라든지 이런 한우라든지 우리의 농업을 지키지 못하면, 농축산업을 지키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나중에는 국제 식량 권력들, 에, 국제 권-, 농업 권력들에 완전히 우리는 노예가 돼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네, 한국 농어민 신문에 보게 되면은 에, 일 년 새 한우 농가 이천 곳이 사육을 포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십 마리 미만을 사육하는 소규모 농가를 중심으로 이천여 곳의 한우 농가 폐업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치권이, 우리나라 정부가 왜 필요한지 모르겠어요. 저는 우리나라 정부가 왜 필요한가? 이 정부는 아무런 역할이 없어요. 아무리 역할. 네, 그래서 국민들이 안전하게 생업에 종사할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 국민들이 그냥 뭐 나라 걱정해야 되고 정책 걱정해야 되고 막 이러면서 몰락하고 있는데도 계속 그냥 권력 다툼에만 눈이 멀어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도매가 하락에도 한우 가격이 요지부동이다. 그러니까 한우 가격은 떨어지는데 유통비용이 엄청 비싸다라는 거예요. 유통비용. 백화점으로 갈수록 에, 비싸고 대형 마트로 갈수록 비싸고 이러한 부분들이 전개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설날에 고향에 갔더니 한우 에, 한 근에 구천구백 원 이렇게 판매하면서 농지에서 직접 이렇게 직접 에, 가져온다 이렇게 홍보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유통 구조에 대해서 정부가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거예요. 관심을. 그러니까 결국에는 한우는 계속 지금 에, 이 폭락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은 떨어지지 않고 또 한우 이, 이 지금 농업, 에, 농가들은 몰락하고 있는 이러한 상황으로 가고 있는 거죠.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네, 소가 소를 먹는다. 사료값은 치솟는데 한우값은 폭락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정부가 대응을 해줘야 되는, 정부가 대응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료값은 계속 올라가고, 그러니까 소를 팔아가지고 사료를 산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살찐, 에, 어미소를 두 마리를 팔아가지고, 에, 그 사료를 사가지고, 에, 그렇게 또 소를 먹인다라는 거예요. 소가 소를 먹는다. 네, 이 참 가슴 아픈 현실이 아닐 수가 없고요. 네, 쭉쭉 빠지는 소값. 그런데 늘어난 한우 사육량. 지금 이게 경제 위기가 오고 있는 겁니다. 그 전에 코로나를 거치면서 한우가 국민지원금 등이 전개가 되면서, 그러면서 한우 소비가 늘어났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경제 위기가 지금 온 정황이다 보니까 급격한 금리 인상, 사료값, 뭐, 예, 이 경제가 그냥 지금 폭삭 주저앉고 있으니까 이 소비가 떨어지게 되니까 결국에는 사육량이 그때 늘어난 것이 또 이렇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의 오락가락 정책 때문에 국민들만 고통을 받고 있는 이러한 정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정부가 없어요. 정부가. 이태원 참사 때도 보면은 정부가 없고 급격한 금리 인상으로 국민들이 자살하고 국민들이 음, 가게와 기업들이 붕괴되고 할 때도 정부가 없고, 지금 또 이렇게 난방비 폭탄에다가 공공요금 폭탄을 쏴대고 있고, 국민들이 누굴 믿고 살아야 되는가라는 거죠. 그러니까 국민들이 빨리 정신 차려가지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 국민 오십만 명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이 정치꾼들 쓸어버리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에 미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